오늘 자다가 빗소리 때문에 깼어요. 갑자기 빗소리 엄청 많이 들리길래 창문 다 놓긴 했는데, 막 천둥 번개 치고 막. 비 좀 와야 돼 우리나라는. 젠토 개시. 리더님 어서 오시고요. 독일 항모 글쎄요, 언제 나오려나. 아군이 핑크게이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아이씨 뭐야 이거. <clears throat> 뭐가 느리게 엄청 날라오는데 이거 뭐지 이거? 안 맞았다. 아, 야마토 이 새끼 있구나. 쏘는 거. <clears throat> 정찰기 쓰면은 사거리 한 30 초중반 나오지 않나? 그럴걸요? 엄청 길어지긴 하지. 항모 때릴 수 있을걸?
Команда, захватываем точку.
본진에서.
어? 몬타나다. 아, 몬타나 속도 줄이고 꺾는다, 씨.
戦闘機発艦。
아, 좆됐네, 이거.
左舷から魚雷接近。喫水線下に被弾、急激に浸水しています。
아, 이런 씨.
対応完了しました。
아, 이쪽에 야마토랑. 왠지 상대방 미드웨이가 나 때리러 또 올 것 같은데. 가능? 아씨, 1관통? 2가관? 아, 미드웨이 온다, 씨. 그 폭은 개 아파, 이거 맞으면.
戦闘機発艦。
아, 이거 야마토 한 번 더 날라올 텐데, 탄. 다행인가, 그래도? 내가 전투기, 아, 씨발.
後方から魚雷接近。
야, 이거 뭐야?
戦闘機機動中。
아이씨. 야, 미드웨이 이 새끼 이거
領艦に要請する。支援が必要だ。
시마 20km짜리인가? 옷을 나온 거 20km는 아닌 것 같다. 저 거리가 보니까 한 12km짜리 같은데?
了解。
어뢰 사거리? 맞네, 12km. 뜨네요, 창에, 전적 창에.
戻るんだ。
아, 이쪽에 쟤네 순양함들 피가 너무 많은데? 어떡하냐 이거. 죽어라. 아씨. 그러니까 스몰렌스크랑 디모인이 패니까 베네치아가 그냥 가버리네. 이거 빼야겠다. 빼면서 막아야겠다. 오메 씨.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
이 양심 없는 순양함 새끼들 이거 씨. 야, 요즘에 뭐 월탱 안 하니까 워십이랑 컨커러스 블레이드만 하는 거지. 이쪽은 야마토 둘이잖아요 지금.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시간만. 안 죽으면 돼. 야마토 두 대가 안 죽으면 돼요. 빼면서 상대방 그 넓은 긴 장거리 이용해가지고 펀치만 날리면 돼. 상대방 못 빼게. 야마토 나오네 또 일로.
戦闘機発艦。
아, 이 새끼 문제인데 이거. 아, 이거 보였다 안 보였다 그러네 이거.
右舷から魚雷接近。
오, 사관통. 이거 뭐야 이거 씨.
戦闘機機動中。
좌현. 와, 디몬 여기까지 왔었나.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
아, 이런 씨.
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
와, 디몬 이 새끼 피탐 숨기고 오다가. 아씨, 이 새끼 죽어라. 아, 일관통 씨. 세상에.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対応完了しました。
아, 우리 구축함 어디 갔냐 이거 씨.
戦闘機発艦。
시마카제 어뢰각인데 이거. 잠깐만. 오케이, 만딜. 어씨, 새끼 뚝배기 맞았지 임마. 아니, 디모인만 날리면 지금 숨 좀 쉰다니까 이게 지금. 아, 불 또 났다 씨.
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
아이고, 야마토 세게 맞았다. 아, 안 죽었나 저게.
戦闘機機動中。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
아, 벽박이 씨. 아, 불 또 났다 미친.
対 応完了しました。警告、戦場に火災を確認。後方から魚雷接近。
이게 뭐야 이것도. 아씨. 야, 아이고 씨발. 와, 디몬이 죽었다. 디몬이 죽었지.
右舷に魚雷確認。
아, 이제 좀 숨 좀 쉬나 이러면은. 아, 이 과관통 씨, 세상에. 와, 야마토 이거 체력 채우는 거 다 쓰는 거 오랜만인데 이거. <laughs> 야마토 피가 없어가지고. 아, 장전 빠른 거 봐 지금. 몇 초야? 28초인데, 원래 28초인데 지금 23초 찍죠 지금. 오, 3관통 나이스. 결국 전함 싸움 이겼네 우리가. 마이볼? 아, 맞았다.
我が軍の勝利は目前です。しました。
지렸다리. 이 판이 딱 전형적인 지연전이에요.
戦闘終了まで残り5 分です。
그러니까 우리가 A는 밀렸잖아, 그죠? 우리가 A는 밀렸고 C는 우리가 밀었죠. 그럼 C 병력이 B를 통해서 지원을 올 때까지 A를 버텨야 되는 거예요. 그냥 빤스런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계속 시간 끌었잖아. 그래야 돼요. 그래야 얘네 A 병력이 B로 못 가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죠 지금 이게.
당연히 지연전이, 이게 지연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A 쪽은 우리가 지연전을 한 거야. 야마토 둘이서. 아씨, 안 맞네. 와, 대공포랑 부포 막 반씩 터지고 막 많이도 맞았다. 씨. 죽겠는데. 근데 이런 지연전을 전함이 최대한 할 수 있어요. M 누르면 됩니다. M. 그러니까 이런 지연전에 능한 애들이 누굴까요, 여러분들? 드레드노트, 네화, 씨, 세상에, 씨. 야마토 네화 오랜만인데? 꽁꼬라. 꽁꼬라 아니면은 장거리 포격전을 할 수 있는 야마토. 아니면은 장거리 포격전을 할 수 있고 회피 기동 능력이 좋은 중순양함들. 이런 애들이 지연전을 굉장히 잘할 수 있어요. 이런 애들이. 베네치아, 요시노, 자오 이런 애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중순양급 클래스 또는 전함 클래스 중에서 장거리 포격전 능력이 좋은 애들. 이런 애들이 지연전하기에 딱이에요. 이런 애들이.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A 쪽이 밀렸지만 우리 C를 밀었죠, 역으로. 그러니까 주병력 차이가 있었으니까. 대신에 상대방이 못했던 거는 A를 완전히 정리하지 못한 거예요. 야마토 2명 처리를 못했잖아요. 저랑 핑크보이 야마토. 만약에 쟤네 순양함이랑 구축함이 과감하게 밀고 올라와서 이 야마토 2명이 못 도망가게 처리를 완전히 했으면은 B에서 아군 그 병력이랑 A를 뚫고 들어온 적군 병력이랑 반반 싸움을 했겠죠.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 C 병력이 C에 있는 적군 정리하면서 B에 오는 동안에 A의 야마토들이 안 죽었잖아. 그럼 이긴 거야. 그러면. 근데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되는 게 A에 있는 병력들이, 잔존 병력들이 너무 멀리 도망가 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A를 먹은 적군들이 그 도망간 병력을 쌩 까고 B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위험해져. 그래서 너무 멀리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 가까이 가는 것도 아니고 짜증나게 막 이렇게 따라 붙어줘야 돼. 계속 못 가게. 그래서 제가 섬 끼고 뺑글뺑글 돌았던 게 멀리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섬 끼고 그래서 뺑글뺑글 돌던 게 그 이유예요. 이해되죠? 상황이. 상황이 딱 보이니까 C 병력이 왔고, 만약에 A에 있는 병력이 다 도망쳐 버렸어, 멀리. 약간 아시아처럼. 그러면은 A에 있는 적군이 그대로 C 쪽에 있는 우리 편을 쳐버리면은 우리 편이 상대적으로 숫자가 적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 각개격파가 돼버리는 거죠. 그 그림을 안 만들게 하면 되는 거예요.
방금 판 같은 경우는 제가 캐리를 한 거는 별로 없지만 딱 밥값 정도 한 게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쳐맞아가면서 시간 끌고 상대방 주병력 못 빠지게 어그로 끌고. 쳐맞은 기대 피해가 300만이에요 거의 야마토가. 이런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지연전 능력이 강한 애들이 좋아요. 야마토, 콩커러 이런 애들. 그리고 중순양함 클래스들. 이런 애들이 잘하는 거예요. 이런 역할은.